여러분 안녕하세요, 보깡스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가 어디냐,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일 어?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하는 일 좀 소개도 시켜 드릴 겸, 그 다음에 저희 가게도 소개시켜 드릴 겸 한번 왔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운영하는 가게니까 한번 들어가시죠. 자, 여러분, 여기는 이제 간석동에 위치한 삼육구 고기라고 하고요. 여기 메뉴는 이제 뭐 삼겹살, 목살, 갈비, 소고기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오늘은 제 가게에서 먹방을 한번 야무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저희 밑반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네, 저희 가게 시그니처 메뉴 이제 삼겹살입니다. 얇은 건 맛없죠. 이야, 네, 먹어보겠습니다. 저희는 이 시-, 씻은김치가 진짜 맛있거든요. 싸가지고 써서 음, 깻잎에다 고기를 한 점 올리고 와사비. 음, 음,
나 나와? 나 나와?
맛 어때요?
아, 진짜 맛있어요.
맛 없는 것 같은데?
완전 맛있어요.
맛있게 먹는 거 맞아요?
네.
음. 여러분, 이 뒤에가 저희 형인데 닮았어요? 형! 닮아...
아유, 안녕하세요. 보깡스 형 뚱스입니다.
<laughs> 닮았어요? 관종이에요. 저, 저랑 똑같이 관종이라서. 예. 밥. 예. 저희 이제 씻은 김치, 고기 쌈장 넣고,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와사비를 넣어야 돼. 와사비.
아, 그때 그 시절이었나? 그러면 그 딱 중간에 그 어, 맞아. 아, 고등학교 때가 그 시절이구나. 저는 고등학교 때 교복이 없던 상태여서 그거
이거지. 음. 아, 뜨거워.
이제 대학생 대학생은 사복.
네, 저희 가게 두 번째 시그니처 메뉴 소갈비살. 어. 우리 고기지만 진짜 고기는 진짜 맛있어. 육즙 떨어진 거 보여요, 여러분? 음. 마지막 왕갈비. 음. 저희 왕갈비 맛있어. 먹고 싶죠, 여러분들? 마지막. 완.
이따가 네 새끼 맨날 먹어.
제가 운영하는 가게에서 고기를 한번 먹어봤는데 여러분, 제가 진짜 운영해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서 저도 먹어요. 저희 형, 보깡스 형이거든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깡수형 뚱수입니다.
여러분, 관종이에요. 저 닮아가지고. 저랑 형이랑 같이 옛날부터 운영을 했는데 제가 여기 단골도 좀 많이 생겼고 맛이 있어요. 만약에 제가 없더라도 제 영상 보고 오신 분들한테 서비스 뭐 나갈 거예요.
아, 영상 보고 오신 분들에게는 원하시는 거, 고기를 제외한 나머지 뭐 어떤 거든
그러면
말씀만 하세요. 다 드릴게요.
여러분들 들으셨죠? 고기를 제외한 어느 것도 서비스로 다 하나만 대신, 뭐 다가 아니라 딱 하나만 정해서 나가겠습니다.
그건 제 개, 기분에 따라 좀 달라요. 그러니까 하나든 두 개든 그거는 그때 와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.
저희 간석동 삼육구 고기 제가 정확한 주소는 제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와 주시고, 저도 자주 있어요 가게에. 영상 찍을 때 외에는 저도 가게에 자주 있으니까 예, 자주 있을 거예요 이제는.
자주 있나요? 아,
여러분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
안녕.